571번 두 2차 함수 fx와 gx에 대해서 2차 부등식 fx가 gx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가 다음과 같을 때 f1-g1은 마이너스 24라고 합니다. 그때 f5 빼기 g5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죠. 자, 이 부등식은 fx-gx가 0보다 작거나 같다의 부등식이잖아요. 근데 해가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fx 빼기 gx라는 이 식이 자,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0 된다는 얘기니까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가지고 그 다음에 3, x 빼기 3도 인수로 가져야 돼요. 근데 지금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a라고 이렇게 하면 자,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 부등식이었죠. 근데 결과가 지금 사이에 있다 나온 거 보니까 a는 양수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럼 어쨌든 지금 a 값 구하기 위해서 요 조건식 하나 준 거예요. f1-g1이 마이너스 24라 했죠. 그래서 1 넣어볼게요. 그럼 f1-g1이 되고요. 자, 얘는 1 넣으면 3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6a가 돼요. 자, 근데 f1-g1이 마이너스 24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a 값은 4라는 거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fx 빼기 gx 식이 결정된 거죠. 여기 4가 들어가는 거니까 자, fx 빼기 gx 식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자, 뭐 구하라고 했냐면 f5-g5 구하라고 했죠. x 자리에 5 대입하면 4 곱하기 7 곱하기 2가 되겠죠. 따라서 정답은 56이 되겠습니다.